로스카츠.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커피를 지금 마시고 오랜만에 영상을 켜봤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탈 다이어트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느낌에 몸무게가 좀 늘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관찰을 한 오 년 정도 해봤더니 매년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살이 찌는 주간이에요. 원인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연말부터 이제 이벤트가 많잖아요. 저는 십이월에 생일이고 딸아이 생일도 이월이에요. 그러니까 외식할 기회도 많고 어쨌든 먹을 기회가 많아요. 느낌으로 오더라고요. 이게 몸무게를 재지 않아도 아, 요새 살이 붙고 있구나 이 느낌이 와가지고 지금 살짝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하나 아, 조금 관리를 해야겠구나 하고 느낀 게 운동하고 이런 거는 다 똑같거든요. 근데 먹는 패턴이 예전에 빵 한 조각이랑 커피를 마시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요구르트를 먹고 뭐 그러면은 좀 만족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빵이 한 조각이 두 조각이 되고 빵 플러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게 편의점에 갔는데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핫도그, 핫도그. 그래서 사서 먹었는데 이걸 먹었는데 뭔가 과자가 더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게 땡기는 느낌 있잖아요. 근데 배가 불러. 배가 부른데 계속 땡겨. 아, 제가 이 느낌을 알거든요. 옛날에 간헐적 단식할 때 그 느낌, 그 배가 부른데 계속 땡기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슬슬 입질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까지 이제 식생활이 엉망이었다 보니까 연말 연초 해가지고 음, 최장 이 주 동안 어, 열심히 어, 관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말 외식입니다. 이렇게 먹고 싶은 거를 골라오는 거예요. 타코야끼, 소고기, 닭고기 이런 식으로 새우, 베이컨, 연근, 감자 뭐 다 있네요. 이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기가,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튀겨서 먹는 거예요. 튀김 옷도 있습니다. 자, 이제 튀겨서 먹어볼게요. 음.
아, 끓는다, 끓어.
浮かばないでおくれ。
すごい勢いだな。
ちゃんぽん食べる。
여러분, 그 이후에 사월에 사정이 생겨서 헬스장을 한 달 쉬었어요. 사, 오월 피크로 일이 많았고요. 유월에도 오 일 쉰 게 닿을 정도로 일이 많았답니다. 칠월이 된 지금 다시 계속 오십삼 킬로그램대 유지 중인데요. 제 생각에는 이 이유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요? 다음 영상에 그 이유를 들고 올게요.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